고속도로 옆에 넓은 터, 축구장 117개 크기로 조성 중인 경남 항공국가산업단지 진주지구입니다. 국토교통부 승인을 받아 5년 전 공사를 시작해 현재 공정률 60%를 넘겼습니다. 터를 닦은 산업용지 15%는 지난해 12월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지난해 진주지구 산업시설용지 일부인 10필지를 분양했는데 계약은 한 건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10km 정도 떨어진 곳에 비슷한 규모로 조성 중인 사천지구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산업용지 10필지가 먼저 분양시장에 나왔는데 결과는 모두 미분양이었습니다.
투자를 해서 이제 건물을 올리기까지가 좀 판단이 어려운 것 같고, 이제 가격적인 부분 또 부동산 시장 이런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항공 관련 기업들은 높은 분양가를 이유로 꼽았습니다. 진주지구 산업용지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170만 원, 근처 축동 일반 산업단지보다 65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3.3제곱미터당 136만 원인 사천지구도 인근 종포 일반 산업단지보다 69만 원이나 더 비쌉니다.
기존 토지인데 보상비라든지 이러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원가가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가격이죠.
코로나19 장기화로 위축된 세계 항공시장 탓에 기업 신규 투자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코로나19 이후로 항공 수요가 많이 줄어든 데다가 신규 항공기에 대한 주문량이 옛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어졌잖아요.
전문가들은 국책연구시설 등 유치와 자치단체의 세제 감면 등 과감한 지원이 있어야 항공국가산단 분양이 활성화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KBS 뉴스 박기훈입니다.